출구 없는 KT위즈 어떻게 하나? KT위즈 예전 이강철 감독이 처음에 맡았을 때 그전도 마찬가지지만 그때 KT를 보는 느낌이죠. 지금 이 문제가 해결이 언제 될까? 한화처럼 언제 리빌딩 완성되냐, 어느 정도라도 되냐, 이 정도는 아니라 다행이에요. 근데 지금 감독이 무슨 수를 쓰더라도 지금의 위기를 벗어날 출구는 당장은 안 보여요. 부상 선수들이 돌아오고 지금의 남아있는 주축 선수들이 제 실력을 발휘해야 좀 올라갈 텐데, 지금 부상 선수들 없는 것도 문제인데 주축 선수들도 부진한 게 문제죠. 외국인 투수들도 그렇고요. 지금 심각한 문제점을 말해봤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선수들이 잘 해주기만을 바래야 하는데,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순위에서 꼴찌잖아요. 근데 자꾸 게임차가 벌어진다라는 거예요. 이게 어느 정도 좁혀놔야 하는데 그게 힘들어 보이죠. 최대한 게임차가 안 벌어지게 해야 하는데 지금 이것조차 힘들어 보이는 게 가장 큰 문제죠. 부상 선수들도 한 번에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순차적으로 돌아올 텐데 그동안 이걸 어떻게 유지해 나갈 것인가. KT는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해요. 그것도 1위와의 게임차가 아니라 5위 싸움을 하는 팀들과의 게임차를 말하는 거예요. 또 올해는 이 중위권이 치열하다고 예상돼서 게임차도 진짜 많이 안 날 거라 예상을 하는데 하위권 팀들이 혼자 떨어져 나가버리면 이건 답이 없어요. 지금 솔직히 이강철 감독 욕하는 분들도 많은데 이 상황은 감독이 무슨 수를 쓰더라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뾰족한 수가 나오는 게 없을 겁니다. 누가 지금 KT를 맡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지금의 선수들이 잘 해주기를 바래야 해요. 특히 투수들이. 점수를 못 내서 못 이기는 경기면 최대한 투수들이 점수를 안 줘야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고영표, 벤자민 슐서, 엄상백, 배제성까지 특히 선발들이 잘해줘야 하죠. 근데 지금 슐서, 벤자민, 엄상백, 배제성 다 좋지는 않아요. KT 팬분들은 중위권 팀들과 게임차가 최대한 안 벌어지길 바라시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예요. 뭐 잘해서 다시 확 올라가면 가장 좋겠지만 이건 지금 상황에서는 불가능해 보이잖아요. 이강철 감독님 힘내시길 바랍니다. 진짜 KT는 지금 누가 봐도 해결 방안이 안 나오는 팀이에요. 굉장히 힘들 겁니다.